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젯밤에 농장에 살충제를 뿌려서 잠시 안 들어가고 제가 나왔거든요. 근데 지인 언니랑 밥 먹으러 왔는데 여기 이렇게 자목련이 피었어요. 너무 이뻐요. 세상에 이게 실물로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다. 이뻐요. 너무 이뻐. 이것 좀 보세요. 아, 진짜 이쁘다. 이거 보세요. 이쁘죠? 와, 세상에 꽃이 활짝 핀 게 아니고 이렇게 적당히 정말 예쁘게 딱 피었네. 여기 너무 좋은데요? 아직 들어가기 전인데 제가 꽃에 이렇게 또 빠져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 너무 좋다. 이거 보세요. 너무 좋죠? 일단 좀 식사를 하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죠? 세상에 그림 같아, 꽃이. 이것 좀 보세요. 너무 예뻐. 일단 식사로 들어갑니다. 볼일 보고 농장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이렇게 레드벨벳 몇 개 심었고요. 앞전에 심었던 거는 물이 예쁘게 들었는데 통째로 시집을 갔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심어서 이제 노숙을 할 거예요. 그럼 이 아이 노숙시키면서 물드는 모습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패트리시아 합식한 거예요. 3개. 너무 이쁘죠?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이 아이들 이제 노숙 들어갈 거고요. 저희 농장 아이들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판매는 택배 가능한 판매는 내일이나 모레 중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그때 이제 가격은 상세하게 올려드릴게요. 한번 쭉 보시고요. 오늘 멀리서 오셨다가 헛걸음하고 가신 언니들 죄송해요. 저희도 일이 있을 때 잠깐씩 나가거든요. 멀리서 오실 때는 문자나 전화를 주시고 오시면 헛걸음 안 하시고 좋은데 어쨌든 오셨다 그냥 가셔서 죄송합니다. 제가 예쁜 다육이 택배 영상 조만간 올릴 테니까 그때 많이 보시고요. 저희 배합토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좀 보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보내시고요. 들 깔망 구매하셔도 돼요. 저희는 요거 4장에 1,000원에 드리거든요. 보통 뭐 2장 1,000원 이렇게 드리잖아요. 이런 거의 서비스 품목인데 배합토 주문하실 때 요거 합배송 가능해요. 다육이랑은 안 돼요. 요거는 지금 거의 마진 없이 서비스로 드리는 건데 배합토는 위에 공간이 요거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육이는 뭐 조금 사시는 분들은 이것 때문에 또 박스가 커질 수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이거 거의 마진 없이 드리는 거예요. 깔망 4장에 1,000원, 배합토랑만 합배송. 이렇게 깔망 4장 1,000원 드려볼게요. 요거는 에어 blower, 이렇게 바람을 나오게 해가지고 그 다육이 잎장에 고인 물을 털어주는 도구예요. 뽁뽁이라고 불러도 되거든요. 이렇게 바람을 나오게 해서 물을 불어주기도 하고요. 잎장에 물이 많이 고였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쭉 한번 빨아들여져요. 요거는 5,000원씩 드려요. 원래 올라서 6,000원씩인데 그냥 5,000원씩 드리니까 요것도 필요하신 분 주문 주시면 됩니다. 이름표도 필요하시면 이렇게 3,000원씩 판매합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요만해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 100개 들었다는데 제가 세어보지는 않았는데 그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 이름표는 3,000원. 요거는 다육이랑 같이 보내드릴 수 있어요. 합배송 가능합니다. 이름표 3,000원이에요. 한 봉지에. 레인펜이에요. 이게 가늘어 가지고 글씨 쓰기가 좋아요. 언니들이 저보고 글씨를 이쁘게 쓴다 그러는데 이쁘게 쓰는 게 아니고 이게 가늘어 가지고 글씨가 작게 잘 써져서 이쁜 것 같아요. 이 네임펜이 너무 굵으면 여기 이름표 밖으로 글씨가 나가더라고요. 이 레인펜도 서비스 품목이에요. 요것도 그냥 하나에 1,000원씩 저희가 드리는데 다육이랑 합배송 가능해요. 근데 이제 뭐 5만원 이상의 이 네임펜 가격, 펜 가격은 안 들어가니까 요거는 이제 필요하시면 1,000원씩 드릴 거니까 레인펜도 구매 가능하십니다. 좀 명품입니다. 어쨌든 저희 재료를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다 공개해 드릴 순 없지만 기본적으로 다른 분들 다 넣는 살균, 살충, 그 다음에 산야초, 뭐 난석, 펄라이트, 상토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뿌리 내리는 영양제거든요. 뿌리를 참 잘 내리고 저희 흙이 되게 좋아요. 금, 비싼 몇백짜리 금 키우시는 분들도 저희 흙을 쓴답니다. 제가 흙을 팔기 위해서, 판매하기 위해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요. 정말로 비싼 금 키우시는 사장님들 저희 흙 쓰시는 분들 계셔요. 그리고 아름아름 소개해 주시고 그러거든요. 좋은 건 뭐냐면 저희는 강모래 이렇게 강마사가 들어가요. 요 강마사는 사실 사장님들이 이 흙 배합하시는 사장님들이 좋은 건 다 아시는데 공간이 부족해서 이게 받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25돈 덤프로 보통 받으려면 공간도 있어야 되고, 근데 저희가 해봤을 때 저희 흙에 기본적으로 다른 분들하고 뭐 비슷하게 들어가는데 저 강마사가 들어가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이렇게 대충 저희 흙에 들어가는 내용물은 보여드리고 가격은 또 차분히 알려드릴게요.
넘어진다, 넘어져, 넘어져. 요게 강마사인데요. 강마사도 굵기에 따라 가격이 좀 달라요. 모래처럼 된 마사가 있고 요거는 완전히 이렇게 돌처럼 됐잖아요. 자연 마사라 그 돌을 깨서 만든 인위적인 마사보다 가격이 없고 자연스럽고 좋아요. 이 마사는 가격이 상당히 비싼 마사입니다. 마사가 약간씩 굵기 차이가 있어서 조금씩 만들 때마다 느낌이 다르긴 한데 저희는 거의 요거 기준으로 봤는데 여기서 조금 더 약간 작을 때가 있고 요 정도 될 때가 있고 그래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배합토 지금 저희 기계로 비비는 과정이에요. 일단 이렇게 섞어 놓고 이따 섞은 흙을 제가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섞인 배합토입니다. 보세요. 바시락바시락 소리 들리세요? 상토가 이렇게 많은 것 같아도 이렇게 마사 소리 바시락바시락 기분 좋은 소리죠. 명품 배합토로 언니들 힘들게 흙 만들지 마시고 재료값밖에 안 돼요. 저희가 15kg에 택배비 포함해서 2만원씩 드리면 재료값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고 저희 흙을 사용하실 때는 꼭 장갑을 끼세요. 여기 살균 살충제가 들어가요. 예전에 어떤 언니가 그러는데 분갈이를 했더니 밑에서 벌레가 쏘고 꼬물꼬물 올라오더래요. 그러니까 흙에 약이 있으니까 걔가 올라왔나 봐요. 그리고 장기 보관하실 때는 습기로 인해서 이제 곰팡이나 이끼가 낄 수 있으니까 열어서 보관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비빈 흙입니다. 자, 이렇게 깔망을 놓고, 자, 보세요. 흙을 한 바가지 올렸어요. 털어주세요. 털면 이렇게 펄라이트하고 지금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바가지에다가 흙을 넣어서 이렇게 털었어요. 털어가지고 이렇게 채 치듯이 친 거예요. 이렇게 치고 나면 흙이 고운 것 같아도 입자가 이렇게 바닥에 내려주세요. 이렇게 육안으로 보시기에는 상토가 많고 구운 것 같지만 아래로 이렇게 빠진 아이들이 있고 위에 걸쳐진 아이들은 이렇게 굵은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빠진 아이들도 이렇게 보시면 모래 성분이 있어서 바시락바시락 소리가 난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바닥에 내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장은 저희가 덕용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15kg 정도 담을 건데 어떻게 15kg만 담겠습니까? 한 바가지 정도 더 들어가겠지요? 15kg 이렇게 덕용 포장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갈 거예요. 가격은 배송비 포함해서 엄청나죠? 2만원. 2만원씩 보내드릴 거예요.
마사는 지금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아이들을 저희가 판매를 할 계획이에요. 요게 소립이고요. 500원짜리 동전 보이시죠? 요게 대립이고요. 요게 중립인데 대립은 제가 볼 때 너무 많이 굵은 것 같아요. 저 정도까지는 저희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요 중립이 이제 화분 큰 사이즈나 아니면 아래쪽 밑에 깔 때 괜찮을 것 같고요. 올릴 때도 괜찮고 큰 사이즈 화분, 요거 소립은 이제 작은 화분에 올릴 때 좋을 것 같아요. 마감토로요. 그래서 저희는 대립은 지금 몇 개 없는데 대립은 취급 안 할 생각이에요. 소립, 중립 이렇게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한 봉지에 한 1.6에서 1.8kg 보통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근데 지금 요 양이 딸기 바구니 하나씩 한 봉지씩 쏟아놓은 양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깨끗해요. 저희는 이제 그동안 직접 씻어서 판매를 했었는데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으니까 이렇게 소립, 중립 이렇게 주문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봉지당 1,500원씩, 1,500원씩. 가격이 굉장히 착해요. 1,500원씩 드릴 거고요. 택배비는 4,000원 기본으로 들어가요. 근데 이제 한 봉지를 하셔도 4,000원, 그 다음에 최대 7봉지까지 저희가 같이 묶음으로 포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고, 배합토하고는 합배송은 안 됩니다. 배합토는 정말 재료값밖에 안 돼서 무게도 15kg가 넘어요. 15kg라고 저희가 판매를 하지만, 그러니까 뭐 이거 하나 끼워서 배합토랑 합배송 해주세요 이렇게는 안 되니까 마사 따로 배합토 따로 이렇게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사는 20kg예요. 20kg 단위인데 무게 때문에 저희가 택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요 세척마사 요게 보통 요 무게면 요 정도 20kg짜리는 보통 14,000-5,000원씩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배송은 택배를 못 해드리는 대신 농장에 오시면 10,000원 이하로 드리니까 참고하세요. 요거는 삽목판 작은 사이즈예요. 요거는 지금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저면판 위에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 삽목상자, 저면상자 다 있어요. 근데 저희는 가격을 좀 착하게 드리고 요 아이들은 그냥 참고만 하세요. 죄송해요. 택배는 안 되고 참고만 하시라고 <laughs> 보여드립니다.